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가 불편하십니까?
예, 저기, 제가 그 왼쪽 다리 복숭아뼈라고 안 있습니까?
예.
복숭아뼈. 그게 물이 자꾸 생깁니다.
그 발목뼈에 물이 찬다는 거죠, 어르신?
그, 예, 그렇죠.
예.
예, 바깥쪽 복숭아뼈.
바깥쪽에.
예, 예. 그래서 제가 한 두 달 전에 이걸 뭐 병원에 가서 물을 한 뺐거든요.
예.
주사기로 빼니까 한 대룡, 주사기 대룡으로 한, 한 반대룡 이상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의사분 말씀은 또다시 물이 생기면은 이건 수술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만 듣고 내가 그때 무관심을 해서 그런 한 두 달 지나고 나니까 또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겨버려요.
지금 오늘은 어떤 상태세요, 그러면?
물이 많이 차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도 차 계십니까?
예, 예.
그러면 걸을 때 조금 불편하신가요?
아니, 그 아프다든가 걷는 거는 불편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물만 차 있고 통증은 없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럼 말랑말랑하신가 보군요.
예, 예. 예, 예, 말랑말랑한.
물 차 있는 부분이 말랑말랑하신 거죠? 발목 바깥쪽에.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관절에 이제 물이 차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등산을 갑자기 너무 심하게 하고 나와서 무릎에 물이 차는 경우가 있죠.
예.
예, 그런 경우는 관절이 너무 과도하게 사용이 되다 보니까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절 주변 주머니로 물이 차오른 거죠.
예.
그럼 관절 주변 물이 찼다는 것은 관절을 쓰지 말라는 우리 몸의 이제 신호죠. 발목에 이제 물이 찼다는 것은 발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물이 찬 거죠. 그러니까 발목을 보호해 달라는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거죠.
예.
발목 주변에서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전화준 선생님은 발목을 그동안 좀 부지런히 사용을 하셨을 가능성이 있죠. 많이 어떻게 사용을 하셨습니까?
그 산에 갔다가 발을 한번 꼬불친 적은 있어요.
네. 산에 가셨다가요?
예, 그 산에 갔다 내려오면서 발을 좀 꼬불친 적이 있는데 그때는 뭐 아픈 것도 없고 뭐 어떤 증상이 있었으면 병원에 갔을 텐데.
그쪽 발입니까? 지금 물찬 부위가 그때 다친 발이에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이제 산을 좀 많이 다니셨었나 봐요?
아니, 안 다니다가 우연히 그 남,
우연히 갔다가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등산하신 다음에 이제 물 차신 분들 보면은, 아니면 다치신 분들 보면은, 어, 계속 다니신 분들도 너무 많이 해서 생긴 경우도 있고요.
발을 찢었는데.
지금 어르신처럼 어쩌다 한번 무리를 했는데 다치거나 이제 물이 차는 경우도 있죠. 근데 지금 상황은 제가 보니까 그때 다치신 발목 때문에 그때 다친 여파로 관절 주변이 인대나 그쪽 근육이 관절 싸고 있는 막이 뭔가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쪽이 약해진 거고요.
예.
그쪽에서 체중 부하를 잘 못 담아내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물이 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쪽 관절이 다친 이후에 약해져서 약해져서 물이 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친 발목 쪽을요, 어르신, 이런 경우는요, 한의원에 가셔가지고요, 발목 주변에 일단 침을 좀 맞으면서 관절 주변의 근육, 인대, 그리고 관절 싸고 있는 부분 주변을 강화시키고 순환을 좀 시켜줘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발목을 축구하다가 한번 다쳤는데 그 다음부터 툭 하면 발목에 물이 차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하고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한의원에 가서 일단은 저 지금 차가 있는 물은 빼내야 되지.
지금 그 물을요, 생활하는데 지장은 없으시죠? 지금?
예, 생활하는데 지장 안.
예, 그러면 일단 물을 그때 한번 빼셨는데 또 차잖아요.
예, 예.
요번에도 빼면은 또 찰 수 있기 때문에 그 병원에서는 수술을 얘기한 거거든요. 뭐 활막을 제거한다든지 연골 수술한다든지 합니다. 근데 그런 수술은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방법이 없을 때 하시는 걸로 하고요.
예.
일단은 물 차 있는 상태에서 한의원 가서 치료를 하다 보면은 발목 주변 순환이 좋아지면 물이 조금 조금씩 빠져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일단 하나 들어볼게요. 무릎 뒤에 오금에 물, 물이 계란 반 개 정도 이렇게 차신 여성분이 있었어요. 육십 대 여성분요. 그분은 무릎을 다친 이후에 무릎 뒤에 오금에 이게 물이 계속 차는 거예요. 병원 가서 빼면은 조금 없어졌다가 다시 조금 시간 지나면은 바로 계란 크기만큼 다시 볼록 튀어나오고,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무릎 관절을 수술하자고 했는데 저를 찾아오셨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분이 무릎 다친 이후에 무릎 다친 후유증이 남아서 무릎 관절이 약해지니까 그쪽이 약해져서 물이 찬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무릎 쪽 관절을 강화해주면서 무릎 주변 그 물주머니 찬 주변으로 침도 놓고, 그리고 무릎 물 찬 것을 순환시켜주고 관절 강화 쪽으로 한약도 쓰고 하니까 사 개월, 오 개월 지나면서 물이 서서히 빠지면서 수술 없이 어, 물주머니가 빠진 사례가 있어요. 요 사례는 제가 대한형상의학회 학회지에 논문으로 발표했는데 학술대에서 채택이 된 적이 있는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십시오.
예.
아버님, 원장님 말씀 참고하셔서요.
예.
좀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